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월 사일 입춘이 시작되는 양력 이월입니다. 희망차고 행복한 이월이 시작되길 바라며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소띠의 양력 이월 운세 구십칠 년, 팔십오 년, 칠십삼 년, 육십일 년, 사십오 년생 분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이월 운세입니다. 애정운은 연인 사이면 서로의 신뢰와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으며 그동안 반반이었던 마음이 중심을 잡고 결실을 맺습니다. 싱글이라면 인연이 있으니 두 분 이상 만나보면 상대의 매력과 장점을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진로 직장운은 학업을 계속한다면 변동수가 들어와 마음이 흔들리지만 선배 가족들과 상담하면 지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시험운이 상승하니 계획 중이던 시험에 도전합시다. 미취업자라면 취업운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오래 다닐 수 있는 직장을 구하는데 성공할 수 있겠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시작하기에 좋은 때이니 풀리지 않는 어려움에 직면했다면 독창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샘솟아 잘 해결하여 금전복이 들어옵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팔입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이월 운세입니다. 직장 사업은 고민도 많고 풀리지 않아 답답한 일이 생각의 전환을 하면 무릎을 탁 칠 아이디어로 해결이 되겠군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그동안 해보고 싶었지만 엄두가 나지 않아 주저하던 일이 있다면 때가 왔습니다. 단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당신을 믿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애정운은 부부나 연인 사이가 안 좋았다면 나 혼자만의 고집으로 관계가 틀어지지 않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원인은 나에게 있으니 내가 먼저 노력해야 합니다. 애정운이 강하게 상승합니다. 본인의 매력이 강하게 어필되는 시기이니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가도록 합시다. 금전운은 우연한 행운이 다가올 조지, 조짐이 보입니다. 그 행운은 우연히 길에서 만난 지인에게서 또는 우연히 펼친 책에서 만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일이 있다면 무의식으로 우연한 행운을 지나치지 않고 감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건강운은 다소 잔병치레를 할 수 있겠습니다. 주위로부터 성실한 태도로 인해 인정을 받지만 그만큼 몸이 따라주지 않아 체력적으로 힘이 들 수 있으니 몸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 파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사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이월 운세입니다. 시작과 완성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이니 분명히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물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지만 노력이 귀인의 도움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사부는 직장을 다니는 경우에는 부서나 업무의 변동을 경험하게 되지만 최대한 능동적이고 수용적인 태도로 대처하면 다음 달부터는 좋은 성과가 예상됩니다. 힘들었던 일들이 하나씩 해결되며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주니 가능한 가족 지인의 협조하에 진행하면 순조롭군요. 금전운은 목돈도 들어오고 기다렸던 금전 소식이 있는 달로 어려운 시기는 극복되나 관리를 잘못하면 흩어질 수 있는 돈이 됩니다. 투자를 계획 중이라면 여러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한 다음 분산하여 진행해 봅시다. 건강운은 마음의 병이 건강을 악화시키니 혼자만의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몰랐던 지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기보다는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겠군요. 애정운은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가 본인의 애정운을 더욱 극대화해서 상대의 매력과 관심을 끌 것입니다. 지나친 말과 행동은 주의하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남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베이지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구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이월 운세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발상의 전환을 하면 가는 곳마다 환영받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달입니다. 직업 사부는 근심 걱정 많고 일이 지연되었던 시기가 지나가고 이제는 힘들었던 일들이 하나씩 해결되겠군요. 이제는 시작해도 될 만한 상황이 왔습니다. 취업 전이라면 계약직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즐겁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군요. 금전운은 당신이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은 좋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속에 욕심이 싹트는 순간 당신의 열정은 탐욕으로 변질, 변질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깊은 내면에서 옳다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마음이 답답하고 부부간 연인 간에도 힘든 시기를 보낸 분은 다시 인기를 얻기에 적합한 시기가 왔습니다.
본인의 재결합뿐만이 아닌 자녀가 결혼하여 자손이 생기는 것도 식구가 늘어나는 것에 포함되겠습니다. 건강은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적당한 좋은 식습관만 유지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시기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사고수가 있으니 교통사고에 대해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밤길이나 새벽 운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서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삼과 칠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기축생의 이십이 년 양력 이월 운세입니다. 내 마음도 내가 어찌 못하는데 남을 내가 어쩌겠는가. 가족, 친구, 지인 모두가 내 마음과 다르니 다름을 인정하고 고집을 내려놓으면 타인이 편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군요. 금전운은 돈을 가벼이 생각하면 들어오다 곧 나가며 과욕을 부리다 보면 오히려 여러모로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넉넉한 마음을 가집시다. 계획에 없는 우발적인 금전적 지출은 되도록 신중하며 문서는 가급적이면 가을 이후에 이동하거나 변동하는 것이 좋겠군요. 대인관계는 사람과의 교류와 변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군요. 사람과의 만남에 부정적이면 구설수에 휘말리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것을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가족 중에 있었던 근심이 사라지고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하며 자녀 중에 경사가 생겨 효도하게 되어 주위의 칭찬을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맞지 않는 일이나 생각 등을 욕심 때문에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 놓아버려야 할 때입니다. 과한 욕심을 부린다면 스트레스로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시간 날 때마다 나무나 산을 가까이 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기운을 충전하게 됩니다. 이달의 행운의 방위는 북쪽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 하얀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이와 팔입니다. 지금까지 소띠분들의 양력 이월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소띠분들의 건강과 행복과 소원성취를 빌어드리겠습니다.